제주도 치즈케이크 맛집 제주 하멜. 당일 구매 후기와 예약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겨울이지만 제주도는 오늘도 맑음. 동백도 예쁘게 피었어요. 제주도에 많은 맛집이 있지만 오픈 한참 전부터 줄을 서는 이곳은 제주 하멜입니다. 11시 오픈이고 저는 2, 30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앞에 30분 정도 계신 것 같았어요. 대기줄이 길어서 그런지 오픈 시간보다 좀 일찍 판매를 시작했어요. 한 사람당 한 박스씩만 구매가 가능해요. 바로 옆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차로 오시는 분들도 많으셨습니다. 하나둘 구매하고 나오신 분들이 인증샷을 찍으셨어요. 매장 내부는 그렇게 크진 않고 포장 판매만 하는 곳이에요. 구매 성공하신 다음에 인증샷 찍는 분들이 주변에 아주 많으시더라고요. 한 상자씩 가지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나오시는 분들. 뒤에도 많은 분들이 줄을 서셨어요. 로고는 스타벅스 세일렌을 연상케 하네요. 구매하신 분들은 뒷문으로도 나오고 계셨어요. 다시 보니 한 손에는 우유병, 한 손에는 치즈를 들고 있는 것 같네요.
하멜 인증.
그 사이에 제 뒤에도 20, 30명 이상 줄을 섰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한정수당이라 언제 줄이 끊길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다행히 마지막 남은 두 개 중 하나를 살 수 있었습니다. 한켠에 박스들이 나란히 쌓여있고 가격과 함께 관광객을 위해 공항까지 가는 방법이 안내되어 있어요. 총 4가지 박스 디자인인데 오늘은 어떤 박스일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운 좋게 예약 없이 당일 구매를 성공하고 결제했습니다. 보냉팩에 포장되어 있었고 구매하면서 예약을 여쭤보니 8일 후가 가장 빠른 예약이더라고요. 예약도 전화 예약은 불가능하고 방문 예약만 가능해서 제주에 짧게 다녀가시는 분들은 당일 예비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결국 제 뒤에 분들부터는 구매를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유통기한은 7일, 냉장 보관이라고 보냉팩에 안내되어 있고 제가 받은 패키지는 보라보라한 박스였습니다. 안에는 개별 포장된 8개의 치즈케이크 들어있어요. 잘 포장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모두 구매 성공하시길 바랄게요.